오늘 성경이 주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하죠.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신호를 잘 받고 살아야 된다. 구름과 나팔을 통해서 주시는 신호를 잘 받고 살아야 된다. 또한 하나님 백성은 자신의 삶에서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울 때나 상관없이 항상 하나님께 나팔 소리를 내면서 기도 소리를 내면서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 하나님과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원활한 소통을 할 때 우리가 영적인 목적지 가나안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바르게 갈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근데 하나님과 우리의 소통이 일방적 소통이 아닙니다. 쌍방향 소통, two-way communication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호를 주면 우리가 그것을 경청하고요. 우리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강청함으로 우리의 어려움을 알리는 거죠. 그래서 기도에는 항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경청과 강청이 있는 거예요. 경청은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시그널을 우리가 듣는 거죠. 강청은 뭐예요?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아뢰는 게 강청입니다. 이것을 컴퓨터 용어로 한다면 경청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강청은 뭐예요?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 업로드하는 거예요. 이 다운로드와 업로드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는 소통하게 되는 거죠. 대화로 한다면 경청은 리스닝입니다. 듣는 거예요. 잘 듣는 거예요. 강청은 speaking이죠. 하나님께 말하는 겁니다. 이 경청과 강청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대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경청하고 강청하고 다운로드하고 업로드하고 리스닝하고 speaking하고 이것을 통해서 원활한 소통을 할 때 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의 길을 바르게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삶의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날마다 귀를 활짝 열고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날마다 입을 크게 벌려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하나님 백성의 삶입니다.